이십일 년이신 생이신 거예요?
네, 이일학번이에요.
아.
와, 너무 신기해요. 어떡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구독자 이벤트 첫 번째 게스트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토목공학과 이일학번 김다형이라고 합니다.
우와.
반갑습니다.
프로필 이벤트에 신청해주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공대를 사 년 다니다 보니까 추리닝, 모자가 이제 한 몸이 돼서 아, 언젠가 나도 한번 인스타 언니들처럼 뽀양뽀양하게 예쁜 화장을 해보고 싶다고 생각해서 시험 기간이어서 새벽에 갑자기 마음이 <laughs> 변화가 생겨서 신청을 했는데 이렇게 딱 당첨이 됐어요.
음. 와. 그럼 이제 메이크업 받으러 와.
와! 지금도 찍히고 있는 건가요?
네.
아, 너무 신기하다.
아, 떨려! 다교에 왔습니다.
끼면 찍히는 거예요?
네, 지켰어요.
우와.
안녕하세요. 오늘 메이크업 해드릴 다교 원장이고요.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어떻게 해드릴까요?
약간 핑크 느낌, 수채화 느낌으로.
네. 약간 흰기 많은 핑크 원하시는 거 맞죠?
네네. 약간 따뜻한, 네, 뽀용뽀용.
따뜻하게? 루시님 메이크업 같은 느낌?
네네네.
알았어요.
우와.
너무 귀엽잖아요.
<laughs>
감으시고.
라비오트 크림 저게 어제 찍은 거예요?
음, 바로 인화가 나왔어요.
오.
피부가 진짜 베이스 잘 먹을 피부예요. 걱정이 없는데 혹시 메이크업 하실 때 고민 있어요?
어, 나비존 쪽이 건조한 것 같아요. 네, 자꾸 떠가지고.
건조해요? 음, 안 뜨는 방법도 잘 알려줄게요.
네.
와.
이렇게 하면 좋죠.
아, 어, 감사합니다.
이 메이크업 하기 전에 좋더라고요. 이거는 토리든 수분크림인데 이런 젤 타입이 메이크업 하기 전에 좋거든요.
네.
겉돌지 않으면서 수분감도 채워주고 제형이 좀 쫀쫀해지면서 잘 맞아요.
네.
이 앞에는 정샘물 뮬크림 발랐어요.
어,
아누아 복숭아 세럼 바르고, 아누아 크림도 좋은데 다 써가지고 토리든도 너무 좋아서 둘이 제형이 좀 비슷하거든요. 그렇게 썼습니다. 뮬크림이 진짜 베이스 치트키인 것 같아요.
우와.
어제 지면 찍고 온 라비오트 크림 본품이 요건데 이것도 샘플 미리 받아봤었거든요.
아,
진짜 주름이 하나도 안 끼고 네, 맑아지고 피부 한번 만져봐봐요.
색깔별로 있네요.
살짝 뭔가 이 정도일 때가 메이크업이 잘 되는 기초예요.
오! 오.
이렇게 만져보시면 약간 끈적이는 약간 스카치 테이프 정도의 약간 피부가 노란기가 좀 있어요.
우와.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 보라 색깔 라비오트 토너 크림, 저는 이제 개발 전에 받은 거여서 통이 다른데 저 광고 아닙니다.
우와.
<laughs> 이게 너무 좋아서 출시일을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거울 봐봐요. 여기만 하얗죠?
오, 네.
그래서 노란기를
예쁘다.
우와, 신기하다.
중화시켜줄 수 있게 반대 컬러인 보라 색깔의 톤업 베이스를 써주는 게 좋아요.
어,
오, 얇고 촉촉한 것 같아요.
맞아요. 하이라이트 존에만 한 번 더 바르고, 또 얘가 펴바르면 보라색이 살색이 돼요.
우와.
음,
그래서 씨씨 베이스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나비존 건조하다 하셨는데 얘가 물광 톤업 크림이어서 촉촉해요, 되게.
네.
이것도 새로 나온 라비오트 쿠션.
우와.
샵 오면 되게 설레지 않아요?
네, 여기 앉을 때부터 화장품 쫙 깔려있는 거 보고 <laughs> 와, 대박이다.
저 처음이시래요.
아, 진짜요? 영광입니다.
네.
알마니 일 점 오 파운데이션 이거랑 바이에콘 비비랑 섞으면 되게 좋거든요.
너무 좋아.
이렇게 두 개 믹스해서 사용할게요. 꼭 짜서. 오늘 일정이 기니까. 메이크업을 아까 사진 살짝 보긴 했는데 혼자 하신 거.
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몰라서.
음, 저는 샵에 오시면 좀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많이 알려드리거든요.
네.
우와.
레슨 때는 다 알려드리지만 헤매 받으러 온 날은 레슨이 아니니까 그래도, 그래도 알아가면 좋은 것들 있잖아요.
네. 우와.
파데든 쿠션이든 한 겹만 딱 깔고요. 전체적으로 두껍게 전체로 얹는 게 아니라 코, 앞볼, 턱, 이마 중간 요런 하이라이트 존만 한 번 더 해주는 거죠.
네. 어.
이거 아르마니 저게 뭐 블루 다이아몬드인가? 블루 사파이어인가 무슨 광채가 있다고. 근데 오늘 사진도 찍으니까 너무 물광으로는 못하고 그래도 좀 건들거리지 않는 광은 얘가 좋거든요. 이 더샘 브라이트너인데 방금 말한 것처럼 하이라이트 존만 한 번 더.
네.
앞광대가 있으면 훨씬 예쁠 것 같아서 앞광대 위주로 좀 할게요.
네.
평소에 또 참고하시면 좋은 꿀팁이시겠어요.
음.
네.
오! 확 달라졌어요.
다르죠? 딱 차오르죠?
네.
필러 맞은 것처럼.
우와!
이렇게.
우와.
전 요즘 땅콩이 생겼는데 여기다가 하면 되겠네요.
그쵸? 완전 맞죠? 여기 사십오 도 광대는 쉐딩 짝짝 눌러주고.
우와.
이거는 에이지티케이라고 일본에서 사온 건데 다크서클에 쓰기 되게 쫀쫀해서 아주 얇게 한 톤만 깔아줄게요.
오. 우와.
아주 얇게. 그리고 턱 쪽이 약간 회기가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턱 쪽도 한번 살구색, 피치색으로 커버해줄 건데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루나 컨실러인데 너무 제형이 좋아요. 이런 연어 컬러로 여기도 다크서클이거든요.
어.
오.
여기를 커버해줘야 돼요. 거울 보시면은 까만 끼가 없어졌죠?
네.
우와.
신기하죠?
그림자가 없어졌어요.
음. 얹어만 놓고 이따가 두드릴 거예요. 촬영하시니까 우리 윤곽을 먼저 잡아볼게요. 이거는 아트바이로댕 쉐딩 모던 컬러 사용해서 코가 살짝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살짝.
어, 어, 맞아요.
그럼 노즈 쉐딩을 이렇게 잡아줘야 되겠죠? 그럼 여기 삼각형을 더 안쪽으로 들어와야 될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코끝 먼저 이렇게 잡아주고 잘 때 이쪽으로 많이 주무세요.
그럼, <laughs>
중력은 잡아당기는 힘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훨씬 나아지긴 하거든요.
어.
아,
저도 비대칭 있는 반대쪽으로 돌리고 자거든요.
어, 한 번도 생각 못 해봤는데.
어.
그쵸.
저도요. 어, 코가 생기고 있어요. <laughs>
원래 있으셨어요. 메이크업이 끝나고 무슨 느낌이 났으면 좋겠어요? 왜 청순하다, 귀엽다 뭐 이런 형용사들 있잖아요.
네. 어, 약간 귀엽고 좀 착해 보이는 그런 느낌?
음. 음. 끝났는데요, 그러면?
<laughs> 끝났는데 저는 루시님 틴트로 촬영
우와.
네.
있는 분들한테는 그 블러셔를 같이 많이 했던 게 착색력이 얘네가 진짜 착색이 오래 가가지고 제일 좋아하는 거는 요거 피치 베일인데 요거 이거를요 사실 얘 바로 해도 되는데 초보는 좀 무섭잖아요.
어, 저, 맞아요.
진한 컬러 바로 바르기가.
네.
그럼 썼던 파운데이션이랑 믹스해서 발라도 돼요.
오?
음.
이렇게 색깔이 훨씬 자연스러워지죠.
우와.
네.
저는 사실 틴트만 바로 얹어버리는데 고객님이 영상 보고 나중에 따라하실 수도 있으니까
우와. 음.
네.
썼던 파운데이션이랑 살짝 묻혀서 지속력이랑 좀 생기를 위해서 여기 보시면 올라왔죠?
네.
우와. 대박 꿀팁.
이건 손으로 써도 돼요. 그리고 약간 세로로 긴 블러셔를 해야 돼요.
오, 어, 왜요?
그러면, 그래야 옆광대로 시선이 가지 않아요.
음.
아,
우와, 너무 예뻐요.
어,
그쵸? 내 손에도 벌써 착색되고 있어. 주변을 좀 풀어줄게요. 어때요?
예뻐요.
그쵸? 안 진하죠?
네.
그렇게.
너무 예쁘다.
진짜 그냥 혈색 같죠?
네.
이거 안 두드려도 흡수 잘 되긴 하는데.
오, 저도 이렇게 발라볼래.
착색 봐봐요. 착색 봐봐요.
<laughs>
<laughs> 이게 지금 카메라가 조금 더 화사해서 잘 안 보이는 건데.
틴트 퓨어는 여리여리한데 착색 끝 반전이죠.
그러니까요. 음, 얘가 약간 워터 틴트여서 촬영할 때는 워터 틴트를 안에 바르고 휴지로 한번 엄마 엄마 하고 한 번 더 바르고 글로스 살짝 얹잖아요.
<laughs> 음. 와.
진짜 오래가요, 그러면.
우와.
음, 피치베일 너무 좋아해가지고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얘는 웜 쿨 안 가리는 컬러라서 또 평소에 고민 있어요? 메이크업으로 개선될 부분은 제가 다 해드릴게요.
어, 턱, 턱을 조금 치고 싶어요.
음. 아, 오케이.
음.
마취 없어도 괜찮아요? 입술도 살짝 비대칭이 있어서 이쪽을 살짝 올리고
어, 맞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이렇게만 해도 확실히 살죠?
우와.
네.
요거 좋아해요. 쌍바 립 오일.
음.
입술이 또 엄청 잘 트는 립이어가지고 글로스 대신에 오일을 이렇게 얹어놓을게요.
네.
색깔이 아예 없어서 이 피치베일 컬러를 좀 더 투명하게 살려주거든요.
음,
턱으로 시선이 안 가려면 입술색을 진하게 하면 안 되겠죠?
네. 어, 네.
입술색이 진하면 학원으로 시선이 가겠죠?
음.
어,
그런 것도 생각하시고 하이라이터를 턱에 안 하는 게 좋아요.
어,
턱은 항상 파우더 처리를 해주신다든지 앞광대랑 블러셔에 힘을 줘야 턱에 시선이 안 가거든요.
네. 아,
이런 거 원래 뷰티 클래스 해야지 들을 수 있는데.
<laughs> 근데 저는 촬영에서가 아니라 제 손님들 네이버 리뷰 이런 것도 보면 제가 원래 잘 알려줘서 클래스랑은 수준이 다르긴 해도 제가 메이크업 하러 오셔도 보여지는 거는 여쭤보시는 분들은 많이 알려드려요.
우와. 우와.
되게 딥하게 가야 되는 거는 조금 뭐 못할 수 있어도 보세요. 여기 사십오 도로 치니까 확
네.
우와.
헬쑥해졌죠?
네. 와, 신기하다.
신기하죠?
네.
정면, 고개 정면? 응. 여기를 그리고 여기 바로 끝에 여기.
어, 네.
그리고 이거 보시는 분들도 여기를 많이 해줘요. 얼굴이 옆에서 봐도 작아 보여요.
오,
이중턱입니다.
아, 네.
이중턱은 없으신데 없어도 그쪽은 하는 게 좋아요. 핑크 좋아하시니까 이게 홀리카 홀리카 슈가리스라고 내 꿀템인데 얘가 빛깔이 진짜 이쁘거든요. 요거를 사용하겠습니다. 코가 아까 휘어있다고 했으니까 하이라이트는 좀 요렇게 가야겠죠.
네.
조금 더 오른쪽으로 콧대 쳐주고 이런 진짜 사소한 디테일이 쌓여서 메이크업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음,
콧대는 오른쪽으로, 코끝은 왼쪽으로.
음,
우와.
거울 봐봐요. 이제 안 비뚤어 보이잖아요.
네.
우와!
신기하죠?
어, 신기하다.
이마만 살짝.
오늘 원장님 코와 하이라이트는 뭐예요?
요거 제 돈 재산이거든요.
아!
올영 세일 때 샀는데 이거를 줬어요.
우와. 아, 저도 그 레터프롬 스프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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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레터프롬 스프링 샀더니 걔를 줬어요. 아이 프라이머를 꼼꼼하게, 전 눈썹에도 발라주거든요.
음,
우와.
눈이 되게 평평해요. 그래서 가운데 쪽만 펄을 한다든지 약간 가운데 쪽을 쉬머하게 한다든지 그렇게 하시면 좋아요.
네.
히히. 입자 고운 지방식 거스킨 감고 천장 부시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투쿠브스쿨의 시어 누드로 애교살 잡을게요. 완전 잘 어울리는 컬러거든요.
네.
네, 힘 빼고.
따라 사시면 되겠다, 오늘.
음, 이거는 진짜 얘가 만약에 잘 안 나오면 손에 이렇게 비비고 쓰시면 바로 잘 나와요.
네. 음,
봐봐요.
오, 오, <laughs> 어, 눈이,
그죠? 진짜 다르죠? 완전 찰떡인 컬러시니까
어, 신기해요.
너무 예쁘다. 색깔만 바꿔줘도 진짜 예쁜 게 이목구비가 이쁘시잖아요.
아,
근데 피부가 노란기가 있고 턱이 어둡고 이런 색깔만 지금 딱 넣어주니까 얼굴이 벌써 이뻐진 거예요.
음. 음. 우와.
이거는 제가 개발한 섀도우인데 약간 핑크랑 피치가 섞여 있는 거라서 애교살 가운데 바르기 너무 좋아요.
우와, 너무 이쁘다.
어, 얘 완전 데일리템으로 만들어가지고 하고 이거 펄. 펄도 엄청 데일리해서 손으로 발라도 돼요.
우와, 이거 섀도우 지금 나와 있어요?
어, 지금 케이스만 생산 중이고 유월 아닌 팔월에 출시돼요.
우와, 브랜드랑 협업하시... 아, 맞다.
근데 얘는 제가 아예 진짜 자체 개발한 거여가지고 요거 테스트해보시면 요거가 최종.
우와.
홀리카 홀리카 레터 프롬 스프링 요거 되게 이뻐요.
네.
요거를 요 두 개 섞어서 감고 이쁘죠?
우와. 네.
빛깔 진짜 이쁘죠?
와, 빨리 갖고 싶어.
이게 데일리템이어서 그냥 톤 안 가리고 <laughs> 할 수 있어요.
와!
떠볼까요?
저
음영 감고
질감도 쫙하게 붙어요.
맞아요. 쩝쩝하게 만들었어요. 떠보고 음영은 많이 안 넣어도 돼요.
오, 네.
그리고 눈이 살짝 꺼져 있어요.
네.
저도 그런데 그런 분들은 너무 음영 많이 넣으면 나이 들어 보이고 캥해 보여서 아래 보고 제가 아까 가운데 쪽만 볼륨 넣자고 했잖아요.
네.
가운데에만 이런 쉬머한 음영, 얘가 핑크 피치여서 이걸 해도 허옇게 안 뜨거든요. 그쵸? 그냥 살색처럼 광만 나거든요. 가운데에만 꺼져 보이지 않게 정면.
오.
그러면 가운데가 이렇게 뭔가 입체감이 생겼죠?
오, 네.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앞머리 정면. 눈썹이 진짜 중요해요, 고객님은. 이거는 에크멀 브로우 펜슬인데 얇게 그릴 건데 아래가 밀려있는데 있어야 되는 곳이에요.
네.
음.
아, 그래요? <laughs>
음.
일부러 미신 거예요?
아, 너무 짝짝이어서 한쪽으로 맞춰야지 하고 밀다가
오.
음.
양쪽 다 맞추다가 밀려버렸어요.
그니까 보세요. 조금 밑으로 그렸더니
어,
오!
안정적이죠?
네.
지금은 약간 이러고 있는 느낌이에요.
어, 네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내려오는 느낌?
네.
와, 진짜 순해 보이고 청순해요.
그쵸.
네.
봐봐요.
어,
훨씬 편안해 보여요, 인상이.
편안해 보이죠?
어, 신기해요.
헤헤, 한 줄 더 내려가야겠다. 이렇게 비비듯이 그려주시면 잘 돼.
네.
봐봐, 위에는 하나도 안 했는데도 안정적이죠?
네.
브러쉬로 채울게요. 가볍게만 채울게요. 그리고 봐봐요.
네.
아, 나는 눈썹을 그리는데 왜 여기가 짧고 여기가 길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네.
맞는 거예요. 자, 이게 잘 보신 거고 이유가 뭐냐.
네.
여기 왼쪽 얼굴이 한 일 점 삼사 배는 더 넓어요.
어, 네네.
그러니까 눈썹도 넓은 거죠. 깔 때는 오른쪽을 까고 왼쪽을 내리는 게 이쁘고 쉐딩 다 했으니까 내려도 될 것 같아요.
음. 네.
이쁘게 나오게. 그래서 눈썹을 여기를 억지로 길게 하지 마세요. 그냥 조금 짧아도 돼요. 왜?
아,
이 광대, 이 여기 볼의 비율과 눈썹을 봐야 되는데 어, 이쪽, 이쪽 비율로 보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리고 시작점을 기준으로 보면은 오른쪽 눈썹이 약간 밀려 있거든요.
네네.
보이세요?
네.
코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럼 앞부분 살짝 채워줘야겠죠?
음. 네.
아, 그려도 그려도 왜 눈썹이 한쪽만 길지라고 고민하셨을 수 있는데 그런 이유니까 고민 안 하셔도 돼요.
네.
저도 오른쪽 얼굴이 더 크거든요.
네.
반대인데 그런 비대칭은 다 있어요. 그러니까 막 또 한쪽이 더 커 이러지 마시고 보세요.
음.
아까 이렇게 치켜뜨고 있는 느낌이 좀 이렇게 내려갔죠.
네. 어, 신기해요.
여기 앞머리도 있어야 되는데 얘가 깎여가지고 지금 먼 거예요. 원래 난 털로 보면 위치가 맞는데 이제 저거 한번 볼게요.
맞아요.
살짝 들고 순해 보이고 싶다고 하셔서 눈썹 살짝 내려 그렸어요.
네. 네네. 좋아요.
눈썹 뼈가요, 오른쪽이 더 튀어나와 있거든요.
네. 네.
이렇게 튀어나와 있던 거 요 뼈 말하는 건데 얘를 그래서 거울로 이렇게 봤을 때 좀 더 내려 그려야 돼요.
네. 네. 음.
그래야 이렇게 보면 일자인데 손거울로 보면 얘가 조금 더 낮거든요.
네. 어.
근데 내 얼굴을 나만 이렇게 보지 남들이 이 거리에서 보지 않잖아요.
네네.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조금 살짝 낮게 맞춰놨어요.
네.
혼자 대칭 잡기 힘든 얼굴 맞아요.
맞아요.
음, 떠보고 아까 셀피 보니까 되게 순하게 하는 거 좋아하셔가지고 정면 순하게 살짝 내려드릴게요.
기대돼.
근데 길게 빼면 옆광대가 더 도드라져서 살짝 각도를 요렇게 가야 돼요.
네. 헉, <gasps> 아, 진짜요?
요, 아까 요렇게 가 있더라고요.
네.
아니고 요렇게 가야 돼요.
오, 완전 꿀팁.
그래야 길어 보여요. 음, 그리고 점막 안 채울 거예요.
네.
오, 저도 그거, 그거 좋아하는데.
음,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얼굴형이랑 맞아요.
네. 오.
쳐볼까요? 오케이.
제가 아이라인을 진짜 못 그려서 붓펜으로 눈만큼 그리고 다녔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봤어요.
네. <laughs> 그리고 다른 과 선배한테 제 친구가 제 얘기를 했는데 처음에 하신 말씀이 아, 그 아이라인 이상하게 그리고 다니던 애?
음. 음.
라고 하신 거예요.
어, 음.
남자 선배님이었는데.
음.
동기들한테 나 아이라인 그렇게 이상해?
음.
물어봤는데 당장 지우라고.
음.
앞으로 이렇게 그릴 것 같아요?
네. 이렇게요?
네.
아, 영상 보면서 연마해야겠어요.
빨리 올릴게요.
속눈썹도 안 긴 거 붙일게요. 너무 꾸몄다 느낌 안 나게.
네.
아래 보고 떠보시고
오, 길이도 진짜 딱 이쁜 것 같아요.
떠보고. 음, 십 밀리미터.
저 속눈썹 처음 붙여봐요.
별로 안 불편하죠?
네.
음, 이렇게 가운데를 더 높게.
아, 우와, 신기해요.
<laughs> 아래 보고.
와, 저희 블러셔랑 틴트 이제 에이블리 들어가요.
우와! 더 구매하기 쉽겠다.
네, 사주세요.
아, <laughs>
<laughs>
아래 보고 떠보고 쳐보시고 떠보고 정면. 언더 마스카라도 가운데만 할 거예요.
시선을 옆으로 하는 걸 줄이기 위함이죠.
음, 천장 핑크 공주님이시니까 이게 삐아의 유어 하팅 팔레트인데 요거를 언더 속눈썹 난 부분에 발라주면 뭔가 밝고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이 생겨서
네.
우와.
큰 차이는 아닌데
음, 음, 우와.
신기하죠?
네.
일본에서 사온 약간 와인 색깔 마스카라인데 가운데에만 아, 저는 디테일은 거의 안 하고 싶은데 우리 고객님이 또 취향이 하는 걸 좋아하시니까 이 영상을 보고 따라하면 돼요.
네. <laughs> 네. 네.
자, 눈동자 끝나는 지점에서 살짝 일자로.
네.
너무 내리면 안 돼. 그 셀피처럼.
어.
우와, 이렇게.
오.
이런 거 좋아하는데.
영상에서 보면 아마 잘 보일 거예요.
음.
살짝 퍼뜨려주고
음.
그리고 남은 걸로 애교살 그림자도 가운데 위주로.
음.
또 넓어지니까 프로필 찍을 거라 좀 세게 했어요, 애교살 그림자.
네.
음, 얘 너무 예쁘지? 아! 이거를 접고
우와.
너무 예쁘죠? 포인트가 확 되죠?
네.
음. 너무 예쁘다.
천장.
음. 너무
그리고 저는 얘를 입술 그 오버립 펜슬 했잖아요.
네.
그거를 한 번 더 얘로 채워주거든요.
우와.
좀 여리여리하게 채워줘요.
음.
음.
저도 이색 블러셔 제일 좋아요.
음, 저도 이거 최애.
블러시드. <laughs>
붙여볼까요?
네.
정면. 저는 원래 애교살에 쉬머한 펄을 안 쓰고 싶었거든요.
네. 네.
저처럼 그냥 이렇게 좀 무펄 느낌으로, 전 무펄이거든요.
네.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음.
네.
딱 아까 애교살에 딱 도톰하게 해주세요 해가지고 이렇게 좀 했어요.
어, 네. 좋아요. <laughs>
앞광대를 하이라이터로 꼭 해줘야 돼요.
오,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우와.
음, 그래야
오.
앞광대랑 블러셔에 시선을 줘야 턱으로 안 가니까.
아,
조금 차인데 훨씬 예뻐졌어요.
아, 진짜요?
네.
근데 루시님 리액션 너무 좋아.
<laughs>
프로필 아니면 점 하나 찍어도 재밌는데 시선 턱으로 가지 않게
네. 네.
우와.
프로필은 그래도 나다워야 되니까
만약에 찍으면 어디 추- 찍어주시라고 했어요?
저는 이, 이쪽에 한 요쪽에?
음,
오.
이쪽에? 너무 위쪽 아니고 살짝 이쪽?
오,
음.
글리터 좋아해요?
네.
오, 안 물어봤으면 어쩔 수 없어.
<laughs>
가운데만 글리터도.
음,
어떤 제품이에요?
이거 일본 거.
아,
천장. 거울 한번 보실래요? 거울 한 번만 주세요. 한번 직접 보시고.
우와, 뭐, 신, 신기하다.
마음에 들어요?
네, 블러셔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수정하고 싶은 데 있으신가요?
어, 아니요?
얘기하셔도 돼요.
없어요.
괜찮아요?
네.
오케이, 그럼 헤어쌤 불러오겠습니다.
근데 저 아이라인 이렇게 짧게 처음 그려보거든요.
어떠세요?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긴장 다 풀리셨어요?
네? 아, 조금 긴장되는 거? <laughs> 아니, 속눈썹이 너무 신기해요.
와, 너무 이쁘다.
안녕하세요.
하고 싶은 머리 있으세요?
저 약간 여기 볼륨 이렇게 살아가지고 웨이브.
붉은 웨이브?
네.
뭐 원하는 모양은 따로 없으시고요.
네네.
옆볼륨이 많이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앞머리 일자로 이렇게 내린 거예요? 아니면 옆으로 하셨어요?
어, 원래 풀뱅으로 잘라져 있어가지고. 이건 뭐예요?
이거는 볼륨 살리는 기계인데 집에서 일반 분들도 할 수 있어요.
오.
조그마한 것도 있거든요. 크기가 종류별로 많아요. 이렇게 조그마한 것도 있어요. 근데 이걸 뿌리 가까이 해야 되는데 이제 사람들이 뜨거우니까 이거를 이제 밑에 많이 내려서 하시더라고요.
네. 네. 음.
어. 그러면은 이게 그냥 여기가 사는 게 아니고 옆 통수만 살아서 이게 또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또 많아요.
어.
그리고 최대한 뿌리 가까이 이걸 많이 들어서 찝어야 돼요.
음. 아,
어.
좀 사렸죠, 이렇게.
네.
네. 왕.
응.
이일 년이신 생이신 거예요?
어, 공이 년생이에요. 네.
아, 이일이를.
<laughs>
이일 년생, 이일 년생 있지? 지금 몇 년도지?
이십사 년도?
이십사 년 공이 년생?
네. 네, 이일 학번이에요, 그래서.
아,
아,
어.
아.
그래서 그렇게 알고 있었구나.
초밥집 검색해봐야겠다. 초밥집 주변에 추천해 주실 곳 있으세요?
초밥집? 이 신사토박이 원장님?
네?
초밥집?
어디?
초밥집.
맛이, 맛있는 곳?
네.
기다려보세요. 아, 은행골!
어, 감사합니다.
은행골. 초밥 드시러 가시게요?
아, 저는 너무 괜찮은데.
다른 해산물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어, 아니요, 아니요. 저희 쌀국수는 어때요?
오, 두 개 중 어떤 걸 할까요?
어, 저 다 좋아요. <laughs> 지금 사 학년이.
학년 뭐 전공이에요?
저 토목공학과.
술 진짜 많이 마셔요?
네, 토하도록 먹어보자 해가지고 <laughs> 토목이라고.
토하도록 먹어보자.
네.
요즘에 이런 머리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가르마가 길 때는 이런 섀도우 있잖아요.
네.
저희 헤어라인 가리는 거 이런 걸로 가려주는 게
네. 네. 어.
우와.
볼륨감이 더 있어 보이거든요.
어.
이거를 가르마 가르마 없앤다고 저희 뭐 이거를 머리 이렇게 뒤로 하잖아요.
오, 진짜 없어졌어요. 네. 오, 네네.
그러면은 이제 가르마가 없어지니까 얼굴이 조금 더 짧아 보이고 뭐 이런 효과가 있, 있잖아요. 근데 이건 어차피 다시 돌아와요.
네.
이렇게 가르마가 원래 있던 가르마니까.
음. 네.
그래서 차라리 이거를 가르마를 이렇게 드라이로 없애는 것보단 어두운 컬러로 이거를 그냥 이렇게 없애주는 게,
오.
우와!
뭐 포토샵 찍는 것 같아요.
음.
아나운서분들은 무조건 이거 하시는 거예요?
네, 저는 항상 해드려요. 이렇게 하면은 가르마도 없어지고 볼륨감도 더 있어 보이거든요.
네. 어.
감쪽 같죠?
네.
음.
리른가? 아, 우와.
다 썼어, 이제. 없어.
우와.
<laughs> 진짜 없다.
양 진짜 많거든요?
내일도 시험 있으시죠?
네.
다 준비되셨어요? 어,
물론이죠. <laughs>
여기는 귀 위에 한 번만 돌려주고 눈 한 번 감아주세요.
네.
예쁘다.
감사합니다.
여기 보고 미소.
<laughs>
그럼 스프레이 한번 뿌릴게요.
네.
됐다. 괜찮으세요?
네.
오늘 프로필 예쁘게 찍으세요.
감사합니다.
처음에 주셨어요.
네네. 이거 진짜 진짜 예쁘게 나와요. 이걸로 어, 세팅해 놓을게요. 준비되는 대로 바로 불러드릴게요.
아, 네.
네, 조금만 대기하실게요.
어, 지금도 찍히는 거예요?
네. 너무 이쁘다.
아, 네.
너무 이쁘다.
감사합니다.
와!
네, 거기 한번 앉아주실게요.
너무 이쁘다.
프로필 촬영 처음이실 테니까 제가 어느 정도 다 가이드 해드리니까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너무 이쁘, 너무 이쁘구나.
어,
안 보이죠? 작아서.
대박이에요, 지금. 입가에 살짝만. 대박이에요. 하고 그렇죠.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대박이시죠?
우와.
네.
<laughs> 네.
보정에서 나오는 거 맞죠?
어, 너무 예쁘다. 하고 대박. 와우. 잘하셨어요. 그렇죠. 오른쪽 어깨 살짝 올릴게요. 왼쪽 내리시고요. 잘하셨어요. 진짜 좋아요. 거기서 오른쪽 어깨 좀만 더 앞으로 빡. 그렇죠. 좀만 더. 진짜 잘하셨어요. 눈동자 살짝 아래. 좀만 더 아래. 그렇죠. 진짜 좋아요. 한 번 더 하죠.
감사합니다.
진짜 좋아요. 어깨가 금방 되겠네요. 거기서 왼손 팔꿈치 이렇게 올리시고 이런 식으로. 그렇죠. 딱 얼굴 덜 가리게 살짝 안쪽. 눈동자 살짝 아래. 그래서 그렇죠. 와, 보세요.
헤매 받고 집을 저에게 다 찾아왔어요.
아니에요. 아니, 그럴 것 같아요. 잘하셨어요. 네, 이러고 계시고요. 미소 좀만 더 주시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 미소 조금만 더. 그렇죠. 오! 진짜 예뻐. 그렇죠. 또 기댄다는 느낌. 맞아, 맞아요. 많이 산 거죠. 미소 살짝만 주시면 예술이시죠. 그렇죠. 자, 마지막 삼십 초. 자세 하나만 더 하고 마무리 짓게요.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니, 구독자, 저희 신경 쓰는 거 느껴지시죠?
아, 그럼요.
네. 요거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얼굴 한번 봐주세요. 한번 해주세요. 그쵸.
왼쪽 팔꿈치 살짝 올려주시고 팔꿈치 살짝 안쪽 머리 위로. 잘하셨어요. 오른쪽 팔 좀 아래로. 아주 잘하셨어요.
아, 힘들겠지만. 그렇죠. 와우! 미소 좀만 더! 제발! 마지막! 까르르! 그렇죠, 한 번 더!
너무 예쁘다!
진짜
진짜 예쁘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너무 예쁘잖아.
마지막이 레전드예요. 너무 예쁘다.
골라, 골라주실 수 있으세요?
어우, 이거 눈 땡겨나네.
어, 저, 저는 다 좋은데. 그러면 하나씩 고르는 거 어때요?
좋아요.
음, 이거.
어, 근데 저는 흰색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어때요?
좋아요. 음.
저희 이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밥도 맛있게 먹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오늘 너무 즐겁게 잘 놀았어요.
맞아요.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로.
저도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